뱀띠 생년 천구백사십일, 천구백오십삼, 천구백육십오, 천구백칠십칠, 천구백팔십구, 이천일, 이천십삼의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운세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뱀띠는 중국 신년 달력에서 중요한 동물 중 하나로 각 해의 운세는 해당 동물의 특성과 별자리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개띠별 운세의 간략한 가이드이며 개인의 운세는 생년월일 및 다른 개인적인 요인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둠을 뚫고 나아가는 용기와 결단력을 간직한 뱀띠여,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는 당신이 오랜 기간 동안 꿈꾸던 목표를 이루기 위해 더욱더 힘차게 전진할 것입니다. 십일월에는 뱀띠에게 금전운이 호조일 수 있으며 재정적으로 안정을 유지할 기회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돈을 관리할 때 신중함이 필요하며 무모한 투자나 지출을 자제해야 합니다. 직장에서는 업무에 집중하고 노력하는 것이 승리의 열쇠일 것입니다. 업무나 프로젝트에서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협력과 팀워크를 강조하며 동료와의 관계를 개선하는 데 노력하세요. 가족과의 관계는 개선되고 특별한 이벤트나 가족과의 모임을 즐기는 데 좋은 시간일 수 있습니다. 사랑운도 상당히 높아서 새로운 인연을 만나거나 관계를 발전시키는 데 좋은 시기일 수 있습니다. 건강에 주의하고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도 건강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노력과 인내심이 결실을 맺을 시기이며 성공에 한 발짝 더 가까워질 것입니다. 하지만 안심하며 일어나지 말고 끝까지 모든 것을 책임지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특히 금전적인 면에서도 힘든 시기일 수 있으니 경제적인 관리와 자제력을 유지하며 내면의 고요함과 인내심을 잃지 않도록 하세요. 어려운 일이 오더라도 언제나 자신을 믿고 도전하는 자세를 갖추어야 합니다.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에는 당신의 지혜와 결단력이 충분하니 걱정하지 마세요. 또한 가족이나 사랑하는 이들과의 관계도 이뤄질 것이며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아무리 바쁘고 힘들더라도 소중한 인연을 소홀히 하지 않고 지지하고 응원하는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이번 시기에는 내면의 평화와 균형을 위해 스스로에게 시간을 내주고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가꾸며 새로운 도전에 대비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뱀띠여, 올해의 성장과 성공을 위한 준비를 하세요. 재정의력을 발휘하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시기이며 당신의 현명한 선택이 미래의 발전을 도모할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에 처해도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고 멘탈을 유지하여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노력에 비례하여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이니 포기하지 마세요. 또한 타인과의 소통과 협력이 중요한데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자세를 갖추어야 합니다. 이는 성공의 열쇠이기도 합니다. 뱀띠여, 노력과 결단력으로 꿈꾸던 목표를 이뤄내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당신의 지혜와 인내심은 이제야 결실을 맺을 차례입니다. 경제적인 안정과 가족과의 소중한 인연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내면의 평화와 균형을 위해 스스로에게 시간을 내어 휴식을 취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번 시기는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고 멘탈을 유지하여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자신의 노력에 비례하여 보상을 받을 수 있으니 포기하지 마세요. 또한 타인과의 소통과 협력이 성공의 열쇠이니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자세를 갖추어야 합니다. 뱀띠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은 당신의 성공을 위한 노력이 결실을 맺을 때입니다. 오랫동안 꿈꾸어온 목표를 이루기 위해 더욱더 힘차게 전진할 것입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십시오. 끝까지 모든 것을 책임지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자세를 갖추어야 합니다. 특히 경제적인 부분에서는 자제력과 명확한 계획이 필요할 것입니다. 도전이 있더라도 당신의 지혜와 결단력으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이는 당신의 인내심과 도전 정신을 테스트하는 시기이며 어려움을 극복해내는 데에는 당신의 결단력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또한 타인과의 협력과 소통이 중요하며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자세를 갖추어야 합니다. 이번 시기는 당신의 성장과 성공을 위한 길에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당신의 노력과 열정을 통해 꿈꾸던 목표를 이루기 위한 준비를 하십시오. 당신은 뱀띠로서 어둠을 뚫고 나아갈 용기와 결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의 운세는 다양한 요소의 영향을 받으므로 정확한 운세를 얻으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거나 개인 운세 분석을 진행해보세요. 이 정보는 참고용으로만 살펴보시고 항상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새로운 기회를 찾고 미래를 밝게 만드는데 노력하세요.